안녕하세요. 오늘은 대구에서 온 사연입니다. 오직 아들 하나만 바라보며 살아온 어머니의 인생이 뒤집힌 엄청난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챕터 1. 하늘이 무너진 날.
저는 평생 외아들 하나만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젊은 시절 남편과 함께 피땀 흘려 공장을 운영했어요. 새벽 5시에 일어나 밤 10시까지 하루 17시간을 기계 앞에서 보냈습니다. 손가락이 기계에 끼어 피가 나도 허리가 아파 꼿꼿이 서지 못해도 참았어요. 왜냐고요? 오직 하나뿐인 제 아들 민호만큼은 남부럽지 않게 키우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남편은 힘들면 술로 달래기도 했고 출장과 영업을 핑계로 밖에 나가 며칠씩 있다 오기도 했지만 저는 풀 곳이 없었어요. 그저 묵묵히 일했습니다. 공장 기계 소리가 귀 속에서 윙윙거려도 화학 냄새에 속이 메스꺼워도 민호의 미래를 생각하면 견딜 수 있었어요. 우리 아들만큼은 반드시 의사 만들 거야. 그게 제 유일한 꿈이었습니다. 고등학교 때 민호가 한의학에 관심을 보이더니 정말 한의대에 들어갔어요. 그때 제가 얼마나 기뻤는지 동네방네 자랑하고 다녔습니다. 우리 민호가 한의사 됐어요. 졸업하고 나서는 아예 한의원을 차려줬어요. 제 이름으로 된 통장의 마지막 돈까지 털어서요. 그리고 민호는 정말 훌륭한 한의사가 되었습니다. 아직 젊은데 침술 솜씨가 노련하고 뛰어나다고 소문이 자자했어요. 매일 저녁 한의원 문을 닫고 집에 오는 민호를 보면서 생각했습니다. 내가 고생한 보람이 있구나. 이제 좋은 배우자 만나서 행복한 가정을 꾸렸으면 참 좋겠다. 그런데 어느 날 저녁이었어요.
엄마, 실은 할 말이 있어요.
그래, 말해보렴.
사실은 저 결혼할 사람이 있어요.
순간 가슴이 뛰었습니다. 드디어 우리 아들도 장가를 가는구나. 어떤 애야? 어느 집 딸이고 뭐하는 아가씨인데?
아, 그게 병원에서 일하는 사람이에요. 데스크에 있는 간호조무사예요.
간호조무사라니 뭐 그럴 수도 있죠. 병원에서 만났으니까요. 심성만 착하고 바른 아가씨라면 전 정말 상관없었습니다. 그 아가씨는 몇 살이야?
36이에요.
그 순간 머리가 하얗게 비었습니다. 36? 우리 민호보다 5살이나 많다고요? 민호야, 그게 말이 되니? 하지만 진짜 충격은 그 다음이었어요.
그리고 엄마, 그 사람한테는 아이가 있어요. 7살 딸이 있어요. 이혼을 했다더라고요.
그 순간, 정말 그 순간 제 세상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혼녀라고요? 애까지 딸렸다고요? 제가 얼마나 고생해서 키운 아들인데, 제가 얼마나 애써서 한의사 만든 아들인데, 하필이면 애 딸린 이혼녀라니요. 너? 엄마 죽는 꼴 보고 싶니? 당장 그 여자랑 헤어져. 애 딸린 이혼녀가 너한테 가당키나 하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엄마, 왜 그렇게까지 말씀하세요?
왜냐고? 내가 너 하나만 보고 살아왔으니까. 내 인생이 너뿐이었으니까.
하지만 민호는 고집을 꺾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 단단해졌습니다. 그날 밤 출장에서 돌아온 남편한테도 울면서 털어놨습니다. 여보, 민호가 결혼하겠다는 여자가 이혼녀래. 애까지 딸렸다고. 남편은 울먹이는 저에게 진정하라며 한숨을 내쉬었죠. 진정해? 어떻게 진정해? 내가 공장에서 하루 12시간 넘게 일했어. 손가락 다치고 허리 아파도 참으면서 우리 아들만큼은 반드시 성공시키겠다고. 이해가 안 되었어요. 정말 이해가 안 되었습니다. 왜 하필 그런 여자일까요? 세상에 좋은 처녀가 얼마나 많은데 왜 아들이 하필 나이 많은 이혼녀와 결혼을 하려 하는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그 여자를 직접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그 여자 데려와봐라. 엄마가 직접 만나봐야겠어. 주말에 민호가 그 여자를 데려왔어요. 박미영이라는 여자를, 그리고 7살짜리 딸도 함께요. 처음 본 순간부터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나이가 들어 보이는 건 둘째치고 뭔가 눈빛에서 느껴지는 쎄함이 있었습니다. 우리 아들을 정말 사랑해서 만나고 있다는 느낌이 아니었어요. 일단 왔으니 여기 앉아봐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36입니다.
우리 민호보다 5살이 많네요.
네, 죄송합니다.
죄송하다고요? 뭐가 죄송해요? 우리 민호 귀하게 컸고 애기 엄마 같은 여자 만나려고 힘든 한의사 공부하고 여기까지 온 거 아니에요. 본인도 아이 키우니까 알 거 아니에요. 내 마음 이해가 되죠? 딸 키우면서 굳이 지금 재혼을 해야겠어요? 알아들었으리라 믿으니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 여자는 절 한번 노려보더니 고개를 푹 숙이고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 이렇게 그 여자의 눈빛이 기분이 나쁠까요? 그 원망스러운 눈빛은 마치 내게 뭔가 따지고 싶어하는 듯 보였습니다.
엄마, 집에 갈래.
옆에 얌전히 앉아있던 아이가 그 여자를 잡아당기니 그녀는 갑자기 참았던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 순간만은요. 하지만 제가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죄송합니다. 저희가 나가겠습니다.
미영 씨, 기다려요.
옆에서 내내 가만히 참고 있던 아들이 그녀를 붙잡으며 제게 말했습니다.
엄마, 저는 미영 씨와 결혼할 거예요. 엄마가 반대해도 결혼할 거예요. 엄마가 받아들일 때까지 집에 돌아오지 않겠어요.
그리고 정말 나가버렸어요. 제 아들이, 제가 평생 키운 아들이요. 그날 밤부터 저는 잠을 못 잤습니다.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지? 내가 얼마나 고생해서 키웠는데, 내가 뭘 바라고 그 고생을 했는지.
밤마다 울었어요. 그 여자가 내 아들을 빼앗아 갔다는 분노와 아들이 날 버렸다는 서러움으로. 며칠이 지나도 민호는 집에 오지 않았습니다. 전화도 받지 않았습니다. 민호야, 엄마가 뭘 잘못했니? 확인도 안 하는 음성 메시지만 연달아 남겼지만 민호에겐 아무런 연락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새벽이었어요. 갑자기 숨을 쉴 수가 없었고 가슴이 너무 아픈 거예요. 아, 여보, 너무 가슴이 아파.
여보, 왜 그래?
가슴이 아파. 그리고 의식을 잃었습니다. 다음에 눈을 떴을 때는 병원 침대 위였어요. 민호가 제 손을 잡고 있었습니다. 의사는 과로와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한 심장발작이라고 하더군요. 조금만 늦었어도 큰일 날 뻔했다면서요. 민호가 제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엄마, 저 여기 있어요.
엄마를 버리고 가지 마.
엄마.
그 여자만 아니면 다른 사람 누구라도 좋으니 제발, 응? 지금도 모르겠어요. 제가 뭘 잘못했는지. 저는 그저 제 아들이 행복했으면 좋겠는데. 하지만 정말, 정말 그 여자가 우리 민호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을까요? 제가 너무 이기적인 걸까요?
챕터 2. 아들의 슬픔과 숨겨진 진실.
저는 결국 병원에서 살아 돌아왔습니다. 의사는 말했죠. 남편과 함께 있을 때 발작이 온 게 정말 다행이었다고, 안 그랬음 정말 큰일 날 뻔했다고. 하지만 저에게 그 기적이 정말 다행한 일이었을까요? 집으로 돌아오는 택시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민호는, 우리 아들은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미영 씨와는 잘 지내고 있을까? 그런데 이상했어요. 분명 미영 씨를 그렇게 싫어했는데 왜 갑자기 걱정이 되는 걸까요? 왜 불안한 걸까요? 그렇게 한 달이 흘렀습니다. 어느 화요일 저녁 준비를 하던 중이었어요. 문득 현관문이 열리더니 민호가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저는 숨이 멎을 뻔했어요. 초췌하고 푸석푸석한 얼굴 그리고 그 텅 빈 눈빛. 그 생기 넘치던 우리 아들이 마치 영혼이 빠져나간 사람처럼 힘없이 들어오더군요.
엄마, 잘 지내셨죠? 몸은 좀 어떠세요? 건강하시죠?
민호야, 너 많이 마른 것 같은데 밥은 제대로 챙겨 먹었니?
엄마, 저 미영 씨랑 헤어졌습니다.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기뻐야 하는데 왠지 모르게 가슴이 시렸어요. 이상했어요. 제가 그토록 권하던 일인데 왜 이렇게 마음이 아팠을까요?
엄마, 이제 후련하시죠? 원하시던 대로 됐잖아요.
민호야, 그게 무슨...
됐죠? 이제 됐죠?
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고개만 끄덕였을 뿐이에요. 그런데 그 순간 민호의 얼굴에서 뭔가 다른 감정을 봤어요. 분노도 아니고 슬픔도 아닌 마치 모든 걸 체념한 듯한 표정.
아들은 집으로 돌아왔지만 예전에 우리 민호가 아니었습니다. 방에 틀어박혀 술만 마시고 며칠씩 씻지도 않은 채 흐느끼곤 했어요. 민호야, 제발 문 좀 열어. 엄마랑 얘기 좀 하자.
뭘 더 얘기해요, 엄마. 엄마가 원하는 건 다 이루어졌잖아요.
민호야, 제발 술 좀 그만 마셔. 너 이렇게 무너지면 엄마도 못 버텨.
엄마가 원하신 대로 했잖아요. 근데 왜 이렇게 허전하죠? 왜 이렇게 아무것도 남은 게 없죠?
그 말에 저는 아무 대답도 못했습니다. 그저 방문 앞에서 눈물만 훔쳤어요. 제가 이런 걸 원했던 걸까요? 아들의 이런 모습을 보고 싶었던 걸까요?
미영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내가 너무 약했어. 끝까지 지켜주지 못해서. 정말 미안해.
민호가 문을 닫아놓고 흐느끼며 중얼거리던 그 말을 듣고 저는 그날 밤 한숨도 자지 못했습니다. 아들의 흐느낌이 계속 귓가에 맴돌았거든요. 그런데 그 울음 속에서 뭔가 다른 걸 느꼈습니다. 단순한 이별의 아픔이 아닌 더 깊은, 더 복잡한 무언가를요. 시간이 조금 지나 저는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이렇게 살게 둘 수는 없다. 우리 민호에게 새로운 길을 열어줘야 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인의 소개로 맞선을 보게 했습니다. 상대는 착실한 초등학교 교사였고 집안도 반듯했어요. 민호야, 이번엔 꼭 마음을 열어봐. 내 나이도 있고 더 늦기 전에 좋은 인연 찾아야지.
네, 알겠습니다.
아들은 마지못해 나갔습니다. 저는 집에서 기다리며 기도했어요. 제발 이번엔 좋은 결과가 있기를. 하지만 돌아온 얼굴은 오히려 더 어두웠습니다.
엄마, 죄송해요. 저, 다른 사람한테는 마음이 안 갑니다.
민호야, 그래도 한 번 더 만나보면.
엄마, 안 돼요. 억지로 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저는
민호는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뭔가 더 말하고 싶어 하는 듯 했지만 입을 다물어버렸어요.
아니에요. 그냥 미안해요, 엄마.
그날 밤 아들은 또다시 술에 취해 방에서 혼자 흐느꼈습니다.
내가 왜 그때 그 진실을 알게 됐을까? 모르고 살았으면 좋았을 텐데. 미영아, 너 얼마나 힘들었니? 내 고통과는 비교가 안 되게 힘들었겠지.
진실? 무슨 진실을 말하는 걸까요? 저는 아들을 꼭 껴안고 싶었지만 차마 다가가지 못했습니다. 그 울부짖음 속에 제가 모르는 무언가가 있다는 걸 느꼈거든요. 그렇게 1년이 흘렀습니다. 2년이 지나갔습니다. 아들은 몇 번 더 맞선을 봤지만 번번이 실패했어요.
엄마, 괜찮아요. 그냥 혼자 살래요. 이제 포기했어요.
그 말이 칼처럼 제 가슴을 베고 지나갔습니다. 3년, 5년, 7년, 그리고 어느새 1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민호는 어느덧 40을 넘겨버렸습니다. 한의원은 여전히 잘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안에서 웃음은 완전히 사라졌어요.
원장님, 결혼은 언제 하실 거예요? 이렇게 능력 있고 좋은 분이 혼자 계시면 안 되죠.
그런 계획은 없습니다.
아, 그래도 좋은 분 만나세요. 혼자 지내기엔 너무 아까우시잖아요.
네, 감사합니다.
환자들이 맞선이나 소개팅을 주선한다고 나서도 민호는 일만 했습니다. 집에 와서는 홀로 방에 들어가 술을 마시거나 잠만 잤어요. 대화도 웃음도 없는 집. 마치 절간같이 조용한 우리 집. 남편이 공장 확장 때문에 오랫동안 베트남에 나가 있게 되어 혼자 있는 집이 더 조용하고 외로웠습니다. 저는 밤마다 기도했습니다. 하느님, 제발 제 아들이 다시 웃게 해주세요. 제발 좋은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제가 잘못했나 봅니다. 미영 씨가 나쁜 사람 같진 않아 보였는데 제가 너무 욕심을 부렸나 봅니다. 하지만 그 기도는 끝내 닿지 않는 듯 했습니다. 민호는 여전히 혼자였고 저와 눈을 마주칠 때마다 어딘가 멀리 떠 있는 사람 같았어요. 그런데 이상했어요. 가끔 민호가 방 안에서 술을 마시며 혼잣말을 하는 걸 들었거든요.
시간이 지날수록 너무 힘드네. 다 몰랐더라면 좋았을 텐데.
뭘 몰랐다면 좋았다는 거지. 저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엄마, 저 독립할까 합니다.
뭐라고? 독립을 한다고?
네, 혼자 살 집을 알아봤어요. 이제 엄마도 편하게 지내세요.
민호야, 갑자기 무슨 소리야? 집에 있는 게 불편한 거니?
아니요, 그냥 새로 시작하고 싶어요. 병원 옆에 집을 얻어서 출퇴근도 더 수월할 것 같고요.
그 순간 저는 알았습니다. 제가 아들을 완전히 잃어버렸다는 것을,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제 선택 때문이었다는 것을. 하지만 그때는 몰랐어요. 민호가 혼자 짊어지고 있던 그 무거운 비밀을, 그 비밀이 얼마나 그를 괴롭혔는지를, 그리고 그 비밀이 우리 가족 전체를 어떻게 바꿔놓았는지를.
엄마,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는 편히 지내세요.
그 말투에서 저는 느꼈습니다. 이것이 진짜 작별 인사라는 것을. 민호는 이 집에 다시는 오지 않을 결심을 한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 결심은 저도 모르는 깊은 비밀과 관련이 있어 보였습니다.
챕터 3. 피로 엮인 그림자.
민호가 독립을 선언하고 집을 떠난 지 2달쯤 지났습니다. 빈집은 더욱 썰렁했습니다. 아침마다 혼자 차리는 식사, 저녁마다 혼자 보는 텔레비전. 모든 것이 메아리치듯 공허했어요. 저는 매일같이 아들의 안부만 궁금했습니다. 밤이면 핸드폰을 들었다 놨다 하며 고민했어요. 전화를 걸까? 안부라도 물어볼까? 하지만 차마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민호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혼자 살면서 밥은 제대로 챙겨 먹고 있을까?
술은 줄였을까? 걱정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습니다. 특히 밤이 되면 더 심했어요. 예전에는 민호가 늦게 들어와도 현관문 소리만 들려도 안심이 됐는데 이제는 그 소리조차 들을 수 없으니까요. 하루는 민호의 빈 방 앞에서 한참을 서 있었어요. 문고리를 잡았다가 놓기를 반복하면서 들어가고 싶었지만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마치 그 방이 금지구역이라도 된 것처럼. 결국 저는 결단을 내렸어요. 어느 날 오후 저는 몰래 민호의 한의원 앞까지 찾아갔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혹시 들킬까봐, 혹시 민호가 저를 보고 더 멀어질까봐. 하지만 궁금함이 걱정보다 컸습니다. 한의원 건물 맞은편 카페에 앉아서 창문 너머로 조심스럽게 들여다봤어요. 그곳에서 본 아들의 모습. 민호는 환자들에게 웃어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웃음은 텅 비어 보였어요. 마치 가면을 쓴 것처럼 억지로 지어내는 미소 같았습니다.
원장님, 요즘 얼굴이 많이 여위신 것 같은데 건강은 괜찮으세요?
네, 괜찮습니다. 요즘 바빠서 그런가 봐요.
그래도 몸 관리 잘하세요. 환자들이 원장님을 믿고 오는 건데.
환자가 나가고 나면 민호는 고개를 푹 숙이고 앉아 있었어요. 어깨가 축 늘어져 있고 등이 굽어 보이더라고요. 제가 아는 당당했던 우리 민호가 아니었습니다. 퇴근 시간이 됐습니다. 저는 멀찍이 떨어져서 아들을 따라갔어요. 집으로 가는 줄 알았는데 민호는 한의원 건너편에 있는 카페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어요. 카페 앞에서 누군가가 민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박미영 씨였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어요. 분명 헤어졌다고 했는데 왜 아직도 함께 있는 걸까요? 나 모르게 아직 만나오고 있었던 걸까요? 두 사람은 카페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저는 몰래 들어가 창가 자리를 찾아 그들을 지켜봤어요. 민호는 눈물 젖은 얼굴로 미영 씨의 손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미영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내가 너무 약해서.
민호 씨, 이제 그만해요. 우리 이렇게 가면 안 돼요.
하지만 난 너 없이는 못 살겠어. 정말 안 되겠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10년 동안 너밖에 없었어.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사랑해도, 우리가 아무리 원해도 안 되는 거잖아요.
왜 안 되는 거야? 남들이 뭐라고 하든 상관없잖아.
민호 씨, 당신도 알잖아요. 진짜 이유를, 그 끔찍한 진실을.
그건 우리 잘못이 아니야. 우리가 선택한 게 아니라고.
하지만 현실이잖아요. 바꿀 수 없는 현실이에요.
저는 그 순간 하늘이 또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까지 나한테 거짓말을 하고 있었던 거야? 헤어졌다면서 왜 아직도 만나고 있는 거지? 분노와 배신감이 한꺼번에 밀려왔어요. 하지만 동시에 뭔가 이상했습니다. 미영 씨가 말한 끔찍한 진실과 진짜 이유가 도대체 뭐길래 그렇게 절망하고 있는 걸까요? 며칠 동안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계속 그 장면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어요. 결국 저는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며칠 뒤 저는 미영 씨를 찾아갔습니다. 이번엔 몰래가 아니라 정면으로 맞섰어요. 더 이상 숨어서 지켜볼 수는 없었거든요. 미영 씨, 나와서 얘기 좀 하시죠.
민호 씨 어머님이시죠? 어떻게 여기까지?
며칠 전에 봤어요. 민호랑 술집에서 만나는 것. 헤어졌다면서 왜 아직도 만나고 있는 거예요?
어머님, 그건.
민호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죠? 나한테 헤어졌다고 거짓말을 한 거예요? 미영 씨의 얼굴이 창백해졌어요. 무언가 말하고 싶어 하는 듯 입을 열었다 닫았다 반복했습니다.
어머님, 민호 씨는 거짓말한 게 아니에요. 정말 헤어졌었어요. 하지만 저희는 헤어질 수가 없어요.
왜? 사랑한다고? 그딴 건 시간이 지나면 다 잊혀지는 건데. 그때 미영 씨가 갑자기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어요.
어머님, 사실은 제가 민호 씨의 아버님을 알고 있었어요.
뭐라고요?
정확히 18년 전에 아버님을 만났었어요.
만났다니 어디서?
그때는 몰랐어요. 아버님이 유부남인 줄, 가정이 있으신 분인 줄 정말 몰랐어요.
저는 점점 더 혼란스러워졌어요. 도대체 무슨 소리인 거죠?
저는 고아원 출신이었어요. 의지할 데도 없었고, 혼자서 살아가기가 너무 힘들었죠. 고깃집에서 아르바이트 할 때 손님으로 오셨던 아버님이 다정하게 다가와 주셨어요.
미영 씨가 떨리는 목소리로 과거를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아버님은 제게는 연인 그 이상의 존재였어요. 아버지 같기도 하고 오빠 같기도 하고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1년 정도, 아니 정확히는 10개월 정도 만났어요. 아버님은 항상 저를 아껴주셨고 보호해주셨어요. 저도 정말 사랑했어요.
제 가슴이 답답해오기 시작했어요. 너무 놀라 말이 나오지 않았고 미영 씨는 계속 덤덤하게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베트남에 사업차 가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잠깐만 다녀올 거라고 기다리고 있으라고.
베트남.
네, 그때가 18년 전이었어요. 아버님이 떠나고 나서 연락이 닿지 않았어요. 전화번호도 바뀌고 주소도 알 수 없고.
18년 전, 그때 남편이 공장 확장건으로 처음으로 베트남 출장을 갔던 게 기억났어요. 잠시 한국에 돌아왔다가 곧 다시 나갔고 그때부터 지금까지 남편은 1년의 반 정도를 베트남에서 머무르고 있죠.
아버님이 떠나고 한 달 후에 저는 임신 사실을 알았어요. 혼자서 아이를 낳았어요. 연락할 방법도 없었고 어디서 찾아야 할지도 몰랐어요. 이름만 알고 있었는데 흔한 이름이라 찾기도 힘들었고요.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어요. 설마.
미혼모로 정말 힘들게 아이를 키웠어요. 낮에는 어린이집에 아이를 맡기고 일하고 밤에는 아이를 돌보고 그렇게 10년을 버텼죠.
그래서 민호에게 일부러 접근한 거예요?
아니요. 절대 그런 건 아니에요. 우연히 민호 씨의 한의원에 취직하게 됐어요. 그때는 정말 몰랐어요. 민호 씨가 창수 씨의, 아니, 아버님의 아들인 줄.
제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처음에는 그냥 좋은 원장님이라고만 생각했어요. 친절하시고 제 딸도 예뻐해 주시고 그러다가 점점 마음이.
그럼 지금 그 아이는...
네, 민호 씨의 이복 동생이에요.
그 순간 저는 주저앉을 뻔했어요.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민호 씨가 몇 년 전에 우연히 아버님의 휴대폰 사진첩을 보다가 저와 함께 찍힌 사진을 발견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때부터 민호 씨가 변하기 시작했어요. 저를 멀리하려고 했고, 하지만 이미 이미 너무 깊이 사랑하고 있었던 거죠.
저는 그 자리에서 말을 잃었습니다. 운명이 이렇게 잔혹할 수가 있을까요? 아버지가 사랑했던 여자를 아들이 또다시 사랑하게 되다니. 그리고 그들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가 민호의 이복동생이 되다니. 그럼 우리 남편이 당신을 버리고 간 거네요. 임신한 줄도 모르고.
어머님, 창수 씨, 아니 아버님을 탓하지는 마세요. 그분도 힘드셨을 거예요.
힘들었다고? 힘들었다고요? 그 순간 제 안에서 무언가가 폭발했습니다. 당신이 혼자서 아이를 낳고 키우며 얼마나 고생했는데 힘들었다고요? 우리 남편이?
어머님.
그 사람은 집에 와서 멀쩡하게 살았어요. 베트남 사업이 잘 안 풀린다며 투덜거리긴 했지만 가정으로는 늘 돌아왔어요. 저는 이제서야 모든 것을 깨달았습니다. 제 남편은 젊은 시절부터 밖에서 여자들과 관계를 맺어왔어요. 사업한다며 늦은 귀가를 일삼았고 출장이라는 명목으로 며칠씩 집을 비우기도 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알고 있었어요. 다른 여자가 있다는 것을. 가끔 묻어오는 다른 여자의 향수 냄새, 주머니에서 나오는 낯선 영수증들, 그리고 그 어색한 변명들.
하지만 어차피 집으로는 돌아올 거야. 바깥 일은 일시적인 거야. 남자가 바깥 일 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렇게 스스로를 위로하며 살았던 거죠. 체면 때문에 민호와 가정을 지키려는 핑계로 그 모든 것을 묵인했어요. 난 알고 있었어요. 우리 남편이 바람을 피운다는 것을.
어머님.
하지만 모른 척했어요. 가정으로 돌아오기만 하면 된다고. 밖의 일은 일시적인 거라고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 결과가 이런 참혹한 현실이었습니다. 남편의 무책임함이, 제 무관심이 이런 비극을 만들어낸 거였어요. 내가 그때 더 단호했더라면, 남편을 붙잡고 따졌더라면 당신도 이렇게 고생하지 않았을 텐데, 우리 민호도 이런 고통을 겪지 않았을 텐데.
어머님, 그건 어머님 잘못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 잘못이에요. 내가 비겁했어요. 저는 이제까지 쭉 미영 씨를 원망했었거든요. 우리 민호를 유혹한 여자라고, 집안 차이도 생각 못하는 철없는 여자라고. 하지만 정작 진짜 원인은 제 남편이었고 그것을 방치한 저였던 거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다리에 힘이 풀려 쓰러질 뻔했습니다. 버스 정류장 벤치에 주저앉아서 한참을 울었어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쳐다봤지만 상관없었습니다. 이럴 수가, 세상에, 세상에 이럴 수가 있나. 저는 이제서야 모든 것을 이해했습니다. 민호가 왜 그렇게 절망했는지, 왜 미영 씨와 헤어져야 한다고 생각했는지, 왜 10년 동안 다른 사람을 받아들이지 못했는지, 사랑하는 여자가 자신의 아버지와 과거를 함께했던 사람이라는 사실, 그리고 그 여자의 딸이 자신의 이복동생이라는 끔찍한 현실. 그 현실 앞에서 민호는, 우리 아들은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더 끔찍한 건 그들이 아직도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운명이 가장 잔혹한 방식으로 그들을 만나게 했던 거죠. 세상에서 가장 잔혹한 운명, 사랑하지만 사랑해서는 안 되는 사람을 만나게 된 거였어요. 그리고 저는 그 모든 진실을 알지 못한 채로 그들을 더욱 괴롭혔던 겁니다. 이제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어떻게 이 모든 것을 바로잡을 수 있을까요?
챕터 4. 가장 깊이 상처받은 자의 독백.
6개월 후 미영 씨와 그녀의 딸은 미국으로 떠났습니다. 그녀와 딸의 유학 비용과 생활비는 제가 부담하기로 했어요. 이곳에서 참 힘들기만 했던 그녀와 아이가 그곳에서는 꼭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 민호도 떠나는 그녀와 아이를 응원해 주었습니다. 사랑하지만 놓아줘야 하는 그런 작별이었습니다. 민호도 새로운 시작을 위해 병원을 정리 중입니다. 서울의 한 한방병원에서 선배와 함께 일해보겠다고 하더군요. 굳이 잡지 않았습니다. 이제 제 손안의 아들이 아니니까요. 그리고 저는 혼자 남았습니다. 이혼 서류도 처리됐고 새로운 삶이 시작됐다고 하지만 마음은 그렇지 않았어요.
생각해보니 이 모든 일에서 가장 상처받은 사람은 저였어요. 민호는 비록 아파했지만 미영 씨와 서로를 이해하고 응원할 수 있었어요. 앞으로도 아마 종종 연락하며 서로 위로하며 살아가겠죠. 미영 씨도 새로운 곳에서 딸과 함께 희망을 품고 살 수 있을 테고요. 하지만 저는 누구에게 기댈 수 있을까요? 남편에게는 배신당했고, 아들에게는 미안함만 남았고, 40년간 지켜온 가정이 한순간에 무너졌어요. 그리고 그 모든 것이 제가 모른 척하고 살았던 결과였죠. 저는 이제 진짜 혼자예요. 이 복잡하고 아픈 마음을, 이 깊은 상처를 누구와 나눌 수 있을까요?
오늘 사연의 주인공 어머니는 결국 누구에게도 위로받지 못한 채 혼자 남게 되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끝은 또 다른 시작이 될 수 있다고요? 아들은 언젠가 다시 행복해져서 어머니를 찾아올 겁니다. 아니, 찾지 않더라도 어머니의 사랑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를 위해 평생을 바쳐 살아왔다는 건 그것만으로도 가장 위대한 삶이니까요. 이 사연을 들으신 여러분, 혹시 곁에 있는 가족과의 관계를 미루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오늘 그들에게 먼저 마음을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그것이 새로운 시작이 될지 모릅니다.